안녕하세요. 정우사진공방입니다. 요즘은 모든 것이 정체된 느낌입니다. 거리를 나가봐도 그렇고 상가들도 그렇고요. 코로나19가 이렇게 사람을 움츠리게 만드네요. 우리 모두 숨죽이고 조심조심 살아가고 있는 이 순간에 자연은 씩씩하게 우리들 곁으로 오고 있네요. 오늘은 매화를 주제로 한 포토 에세이입니다. 포토 에세이 매화향 분분하니. 겨울을 지나고 봄이 오는 시점에서 우리들 대부분은 봄의 향기에 취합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봄의 향기에 취해보고 싶어하는 거죠. 바쁜 일상이 늘 발목을 잡기도 하고 시간도 있고 마음도 있는데 정작 매화가 어디에 피었는지 매화를 보러 가서 어떻게 하는지 막연해 하기도 합니다. 매화는 봄의 전령사라고 하지요. 봄을 데려오는 역할을 합니다. 삭막한 겨울의 문을 과감히 열어젖히고 얇은 꽃잎을 펴며 이제 봄의 세상이라고 우리들을 초대하지요. 봄날 매화밭에 가보신 적이 있으신지요? 저는 오래전에 지인들과 광양 매화밭을 가본 적이 있습니다. 사진을 찍는 사람이라면 아마도 한 번씩은 다녀오셨을 거예요. 넓은 매화밭에 꽃반 사람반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봄맞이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수도권에서 매화를 보려면 남쪽 지방까지 내려가야 합니다. 몇 년 전에 쌍계사의 홍매가 멋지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사진은 찍고 싶고 거리는 멀고 누군가와 함께 하기가 못해서 내비게이션 검색을 몇 번이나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장거리 운전을 해야 하니까요. 결국 주저함을 용기가 이겼습니다. 매화가 힘이 되었던 거지요. 사진사들은 너무 많았고 그들이 진을 쳐놓은 시야 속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서 그들이 뒤에서 나름 열심히 찍은 기억이 있습니다. 동아리나 어떤 단체에서 삼각대를 세워놓고 찍으면 피사체를 가린다고 고함을 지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도 혼자만의 호젓한 여행을 즐겼고 사진도 찍었으니 만족이었습니다. 올봄엔 수목원에 있는 매화를 만나고 왔습니다. 한 그루의 매화나무에서 수십 그루의 매화향이 났습니다. 약간의 비염이 있어 냄새에 둔한 제가 그곳에서 사진을 찍는 내내 기분이 참 많이 좋아졌거든요. 코끝을 스치는 매화향 덕분이지요.
지인들은 매화를 탐하다가 다른 꽃을 보러 떠났고 나는 그곳을 떠날 수가 없었습니다. 매화향도 좋았지만 지금 보는 이 순간의 아름다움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그냥 첫눈에 보기엔 아담하고 꽃도 많이 피었고 예쁘기 그지없는 아름다운 매화나무입니다. 그 매화가 프레임 속으로 들어오는 순간엔 시선을 고정시킬 만큼 매화를 부각시켜주면 좋겠는데 이리 찍고 저리 찍어봐도 힘들었습니다. 쌍계사의 매화는 전체적인 풍경이 아름다운 반면 수목원의 단 한 그루 매화나무는 주변의 다른 나무들과 어울려 있어서 풍경사진이 되지 않았습니다. 소나무도 참나무도 함께 있으니까요. 그래서 매화꽃만 찍어보았는데 이번엔 어디에다 시선을 둬야 할지가 또 고민이었지요. 너무 많이 피었고 굵은 가지들이 많았고 다닥다닥 간격을 좁혀서 피어 있다 보니 자칫하면 지저분한 사진이 되겠더라고요. 망원 렌즈로 한 송이 두 송이씩만 담아보기로 했습니다. 소프트 렌즈를 이용해 아련한 봄날의 매화도 몇 장 찍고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뜻밖의 다른 지인이 그곳을 가고 싶어 했습니다. 동행하면 좋겠다고요. 마음이 약한 저는 동행을 허락합니다. 전날 비가 왔고 맑았습니다. 비가 온 탓인지 매화향이 더욱 짙어졌고 당연히 마스크도 하지 않았고 코를 벌렁거리면서 몸 안으로 향기를 흡입했습니다. 아, 좋다. 정말로 좋았습니다. 그리고 같은 피사체를 두 번째 보는데 볼 게 더 많았습니다. 한번 찍었기 때문에 같은 사진이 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매화가 새롭게 보이기 시작했고 한번 봤던 프레임을 피해 다시 잡아보는 프레임이 신선했습니다. 매화는 사군자 중에 하나지요. 절개와 인내, 고결, 충실, 맑은 마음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선조들의 시 속에서 온유를 돋보이게 하는 중요한 소재이기도 했고요. 그 대표적인 분이 퇴계 이황 선생이라지요. 운명을 다하시는 순간에도 매화나무에 물주기를 당부했을 만큼 매화는 일생을 선생과 함께 했나 봅니다. 옛사람들이 정이 많기도 하고 서정적인 삶을 살았다는 것을 그들이 써놓은 시를 통해 많이 느낍니다. 각박하게 돌아가는 세상, 시 한 줄, 그냥 평범한 글 한 줄 읽을 짬도 없이 흘러가 버리는 시간. 그 시간들 속에서 잠시나마 시 한 수 듣고 가시는 거 어떠세요?
매화 삼경 이외수. 그대 외로움이 깊은 날은 밤도 깊어라. 문 밖에는 한방눈 길이 막히고 한 시절 안타까운 사랑도 재가 되었다. 니라서 이런 날 잠들 수가 있으랴. 홀로 등불 가에서 먹을 가노니 내 그리워한 모든 이름 진한 눈물 끝에 매화로 피어나라. 도산 월야영매 이황. 뜰을 거니 노라니 달이 사람을 쫓아오네. 매화꽃 언저리를 몇 번이나 돌았던고. 밤 깊도록 오래 앉아 일어나기를 잊었더니 옷 가득 향기 스미고 달 그림자 몸에 닿네. 섬진강 매화꽃을 보셨는지요? 김용택. 매화꽃 꽃 이파리들이 하얀 눈송이처럼 푸른 강물에 날리는 섬진강을 보셨는지요? 푸른 강물 하얀 모래밭, 날선 푸른 대잎이 사운대는 섬진강가에 서럽게 서 보셨는지요? 해저문 섬진강가에 서서 지는 꽃 피는 꽃을 다 보셨는지요? 산에 피어 산이 환하고 강물에 져서 강물이 서러운 섬진강 매화꽃을 보셨는지요? 사랑도 그렇게 와서 그렇게 지는지 출렁이는 섬진강가에 서서 당신도 매화꽃 꽃잎처럼 물 깊이 울어보았는지요? 푸른 댄잎에 베린 당신의 사랑을 가져가는 푸른 섬진강물에 서럽게 울어는 보았는지요? 온 몸에 매화향이 스미도록 매화꽃 언저리를 돌았다는 이황 선생도, 내가 그리워한 모든 이름이 매화꽃으로 피어나라고 하는 이외수 시인도, 강물에 지는 매화 그 서러움이 흐르는 섬진강에서 서럽게 울어보았냐고 되묻는 김용택 시인도 이 봄을 꽃피우느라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저도 시를 씁니다. 그런데 아무리 써도 도무지 모르겠는 것이 시입니다. 얼마나 더 써야 누군가의 마음에 한 줄 글귀로 심금을 울려줄 수 있을지 미지수입니다.
수목원에서 짙은 매화향을 맡고도 그냥 좋다라는 두 음절 외에 생각을 떠올릴 수 없었으니 제게 시를 향한 길은 까마득한 날의 이야기가 되겠지요. 그래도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사진과 매화에 관한 시를 보시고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요? 온통 코로나19 이야기로 자꾸 마음 졸이는 일만 생깁니다. 비록 몸은 여기저기 노출되지 않도록 조심하지만 마음은 봄날의 어느 하루로 외출을 해보심이 어떠하신지요? 매화향 그윽한 봄을 이곳에 오신 분들께 선물로 드립니다. 매화향은 달콤합니다. 매화향은 그윽합니다. 매화향은 은은합니다. 오늘 정우사진공방 포토에세이는 여기까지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고 항상 건강한 날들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